자, 오늘은 수동태 문장 한번 만들어보자. 주어랑 목적어 위치 바꿔주고 be 플러스 pp 써주면 되는 거야. 좋았어. I enjoyed the movie니까 이렇게 해서 The movie was enjoyed by me. See, that doesn't sound quite right, does it? 자, 결국에는 학창 시절에 배운 내용 자체에 문제가 있다기보단 우리가 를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말하기로 이어지는 영어를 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오늘은 어떻게 말하기로 이어지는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는지 수동태 문장을 예시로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배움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영크릿 영쌤입니다. 여러분, 학창시절에 배운 영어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어떤 걸 뽑으시겠어요? 저는 사실 to부정사, 현재 완료 같은 건 너무 어려워서 꿈도 못 꿨고요. 그나마 하나 뽑으라면 수동태 문장은 기깔나게 만들 수가 있었는데요. 그렇게 영어에 관심이 없던 제가 수동태 부분에선 눈이 말똥말똥해졌던 이유는 지금 생각해보면 이 문장을 만드는 방법이 마치 수학 공식처럼 정형화되어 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수학 공식처럼 문장의 위치만 쏙쏙 바꿔 넣어주면 문법 바보였던 저도 문장을 짠하고 만들어낼 수 있었거든요. 자, 그랬던 제가 수년이 지나서 원어민과 처음으로 전화영어를 하게 됐을 때 굉장한 낭패를 겪게 되는데요. 다른 건 다 몰라도 학창시절에 이거 하나만은 자신 있었던 이 수동태 문장들을 실제로 내가 만들어서 말을 해보니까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엥? 게다가 정말 웃긴 건 그 선생님조차도 왜 그렇게 하면 안 되는지를 설명을 못 해줬다는 거였어요. So, how are you doing? Today is good because my homework was finished by me 3 hours ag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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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don't talk like that. Why? Well, I don't know. That's just not how we normally talk is all. 에잉? 당연히 저는 벙찔 수밖에 없었겠죠. 그냥 그렇다라는 설명이 얼마나 불친절하게 느껴지던지요. 아니, I finished my homework. 이 능동태 문장을 My homework was finished by me 하고 수동태 문장으로 잘만 만들었구만 왜. 목적어랑 주어랑 자리 바꾸고 be 플러스 pp 잘 써줬고 행위의 주체자도 by로 잘 나타냈잖아. 뭐가 문제라는 건지. 이 수동태 문장 만드는 공식처럼 기면 기다 아니면 아니다 말해주면 얼마나 좋아. 자, 그런데 지금 세월이 흐른 뒤에 돌이켜보니까 그냥 그게 원래 그래 라는 설명이 정말 완벽한 설명이었던 거죠. 오히려 제가 학창시절에 배웠던 방식이 잘못된 거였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말하기를 할 때 쓰는 뇌 영역은 공식을 암기할 때 쓰는 뇌 영역과 전혀 다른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이 원래 그런 거야 라는 감이 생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문장을 많이 접하고 말하기 연습을 해보는 방법밖에는 없다는 거죠. 공식을 암기한다고 해서 이 감이 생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간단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그냥 이 수동태를 be 플러스 pp, be 플러스 pp 하고 공식으로 외우지 말고 pp가 주는 뉘앙스와 느낌이 어떤 건지를 알아보자는 겁니다. 자, 이 pp의 형태에 대해서 간단하게 다시 되짚어보면요. 보통 이 pp는 동사 뒤에 ed를 붙여주면 되는 건데요. 네, 동사의 과거형과 똑같은 형태인 겁니다. 그런데 가끔씩 이 동사의 과거형도 ed가 붙는 게 아니라 좀 불규칙하게 변할 때가 있죠.
예를 들면 speak의 과거형이 speaked가 아니라 spoke로 불규칙하게 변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바로 이럴 때 예외 없이 이 PP형도 불규칙하게 변한다는 겁니다. 이 경우엔 spoken이 되는 거죠. Speak, spoke, spoken. 자, 이 PP형은 그 소리에서 짐작해 볼 수 있듯이 spoken, spoken, 말이 된, 수동의 완료된 뉘앙스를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speak가 말하다, spoke가 말했다 라면 spoken은 말이 된 정도의 뉘앙스를 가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spoken, 말이 된 이 PP형 앞에 상태를 나타내는 비동사가 오게 되면 be spoken, be spoken, 말이 된 상태이다, 말이 되었다, 말이 된 상태를 나타내는 겁니다. English is spoken. English is spoken. 영어가 말이 된 상태이다. 영어가 말이 되었다. 즉, 영어가 사용됐다 라는 수동태 문장의 뉘앙스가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be 플러스 pp, be 플러스 pp 외우는 게 아니라 이 PP형의 뉘앙스만 가지고 가면 전부 다 해결이 돼버리는 문제인 거예요. 자, 우리가 수동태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가지고 가야 하는 내용이 이게 다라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문장의 맥락 속에서 말해보면서 느낌을 잡아가는 겁니다. 이 책은 1992년도에 쓰여졌어. 이거 한번 볼까요? 쓰다는 write. 쓰다의 과거형은 writed가 아니라 wrote로 불규칙하게 변하죠. 마찬가지로 PP형도 불규칙하게 변하게 되는 거예요. Written, written. 수동에 완료된 이 뉘앙스를 느껴보시는 거예요. Written, 쓰다가 아니라 쓰여진. 책이 쓰여진 상태를 말하고 싶은 거니까 앞에 상태 동사를 놔주면 되는 거겠죠. Be written, be written, written. 쓰여진 상태. 1992년도 과거에 쓰여졌다는 거니까 비동사의 과거형을 써주면 되는 겁니다. The book was written. The book was written. 책이 쓰여진 상태였어. In 1992. 1992년도에. The book was written in 1992. 책이 1992년도에 쓰여진 상태였어. 이런 수동태 문장들이 나오는 겁니다. 따라해볼까요? The book was written in 1992. The book was written in 1992.
The book was written in 1992. 좋습니다. 하나 더, 과거가 아니라 미래에 대해서도 말해볼 수 있겠죠. 미래에 뭐뭐 된 상태일 거다. 제니는 7월 달에 승진된 상태일 거야. 제니는 7월 달에 승진된 상태일 거야. 승진시키다는 뭐죠? Promote, promote. 과거형은 뭐죠? Promoted, promoted. 이 경우에는 ed가 붙어서 규칙적으로 바뀌었죠. 마찬가지로 pp형도 그냥 규칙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Promoted, promoted가 되는 겁니다. 승진된 이라는 느낌을 가지는 거예요. 승진이 된 상태는 앞에 상태 표현 동사인 비동사 놔주면 되는 겁니다. Be promoted. 승진된 상태. 제니는 승진된 상태일 거야. 미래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니까 will 써주면 되는 겁니다. Jenny will be promoted. 제니는 승진된 상태일 거야. In July. 7월 달에. 따라해볼까요? Jenny will be promoted in July. Jenny will be promoted in July. Jenny will be promoted in July. 좋습니다. 자, 이렇게 수동태 문장 결국에는 PP 형태, 이 PP 형태 앞에 상태 표현 동사 비동사가 왔기 때문에 이러한 상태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PP형의 뉘앙스가 중요한 것이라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이러한 상태가 되었다, 이러한 상태를 얻었다 라고 표현해 줄 수도 있는데요. 얻었다 표현하는 동사 뭐 있었죠? 그렇죠. 만능 동사 중에 get을 써주면 되는 겁니다. Get, 뭔가가 없는 상태에서 얻어서 있는 상태로 변했다 라는 get의 뉘앙스를 가지고도 말해볼 수 있는 거예요. Jenny will be promoted. 제니는 승진된 상태일 거야. 이 문장에서 Jenny will get promoted. Jenny will get promoted. 제니는 promoted, 승진된 상태를 얻을 거야. 제니는 승진된 상태가 될 거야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이 두 문장 똑같이 한국어로는 제니는 승진될 거야 라고 해석되지만 분명히 이 둘 사이에 뉘앙스 차이가 존재하는 겁니다. 상태 표현 동사 비동사를 써주면 이러한 상태가 될 것이라는 조금은 객관적으로 상태를 묘사하는 느낌인 반면에 동작 표현 get 동사를 써주면 조금은 주체적이고 능동적으로 그러한 상태를 얻을 것이라는 상태 그 자체보다는 그 상태로의 변화에 초점이 가 있는 그런 문장들을 만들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우리가 be pp, get pp 하고 외우자는 게 아닙니다. 이 둘 사이의 뉘앙스 차이를 느껴보자는 거예요. 이 느낌 차이 다시 한번 확실하게 볼까요? 나 전 직장에서 해고당했어. 이 문장으로 한번 볼까요? 해고하다는 fire, fire. 과거형도 fired로 규칙적으로 변하니까 PP형도 fired 써주면 되는 겁니다. Fired, 해고된, 해고당한. 자, 해고당했다. 해고된 상태가 아니라 이 해고된 상태로의 변화에 초점이 가 있는 문장이죠. 그래서 get 써주면 자연스러운 겁니다. I got fired. I got fired. 나 해고당했어. 내 전 직장으로부터. From my previous company. I got fired from my previous company. 나 내 전 직장으로부터 해고당했어. 따라서 I got fired from my previous company. I got fired from my previous company. I got fired from my previous company. 좋습니다. 자, 확실히 get 써주니까 fired, 해고당한 상태로의 변화를 나타내주고 있는 겁니다. I was fired 라고 말하면 조금 더 객관적인 이 상태 자체에 초점을 맞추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I was fired. 난 해고된 상태였어. I got fired. 난 해고된 상태를 얻었어. 난 해고당했어. 둘 사이에 분명한 뉘앙스 차이가 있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나 차에 치였어. 나 차에 치였어. 라는 문장을 말할 때에도 I was hit by a car. I was hit by a car. 나는 차에 치인 상태였어. 난 차에 치였어. 이 상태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말하고 있는 느낌이지만 I got hit by a car. I got hit by a car. 내가 멀쩡한 상태였다가 차에 치인 상태로의 변화, 그 임팩트에 대해서 주관적으로 말하는 느낌을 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수동태 문장들을 보고 있는데요. 어떤가요? 결국에는 이 수동태 문장들도요, 영어식 사고라는 큰 틀에서는 벗어나지를 않는 거예요. 만약에 차가 나를 쳤다 라는 것이 문장의 핵심이라면 A car hit me, a car hit me 라고 말해주겠지만 보통은 교통사고가 나면 내가 차에 치이는 것이 핵심이죠. 그렇기 때문에 I was hit by a bus 라고 수동태 문장으로 많이들 말해주는 겁니다. 결국엔 이렇게 강조하고 싶은 내용에 따라서 능동태와 수동태를 골라서 써주면 된다는 거예요. 이거 근데 조금만 더 깊게 생각해보면 일반적인 경우에는 일상회화에서 능동형을 써주는 것이 훨씬 자연스럽겠죠. 왜냐하면 핵심이 먼저 오는 영어식 어순에서 누가 뭘 당했어, 누구에게 라고 행위의 주체자가 맨 마지막에 오는 것보다 누가 뭘 했어 하고 행위자가 먼저 드러나는 능동태를 쓰는 것이 오해의 여지 없이 결론을 더 명확하게 보여주기 때문이죠. 정리하자면 강조하고 싶은 내용에 따라서 능동태와 수동태를 골라서 쓸 수가 있는데 일상회화에서는 핵심을 먼저 말하는 것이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능동태를 사용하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것이죠. 자, 여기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다시 처음 문장으로 돌아가 볼까요? I finished my homework. 나 숙제 끝냈어. My homework was finished by me. 내 숙제가 끝내졌어. 나에 의해서. 이 경우에도 결국은 내가 숙제를 끝낸 것이 핵심이잖아요. 그래서 능동태로 말해주는 것이 훨씬 자연스러운 겁니다. 수동태인 경우에는 내가 끝냈다는 결론이 맨 뒤에가 있죠. 그래서 다소 불분명하고 어색하게 느껴지는 문장이 된다는 것이죠.
자, 오늘 배운 내용 총 정리할게요. 첫 번째, 결국 문장의 수동형은 수학 공식처럼 적용해서 아무 때나 막 쓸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두 번째, 핵심부터 먼저 말하는 영어의 어순 규칙에 따라서 일상 대화에서는 능동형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자연스럽기 때문에 수동형은 수동형의 뉘앙스가 어울리는 문맥에서만 사용해야 한다. 세 번째, 이런 문맥과 뉘앙스를 파악하는 방법은 단 한 가지밖에 없는데 이는 당연히 모든 경우의 수를 수학 공식처럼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문맥들 속에서 능동형과 수동형을 반복 발화해서 내 입에 붙여보는 수밖에는 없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언어의 습득이 일어난다 라는 것이죠. 자, 오늘 배운 내용들이 적용된 문장들을 엄선해서요, 반복 발화 훈련 프로그램으로 만들었으니까요. 윗카드를 누르셔서 충분히 반복 발화해보시고 영어의 감이 자리 잡아가는 걸 직접 느껴보시기 바래요. 영포자인 저도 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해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전 언제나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하는 영크릿 영쌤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